이것이 이제 주로 쌀뜨물, 거의 구십 퍼센트가 쌀뜨물입니다. 네, 쌀뜨물인데, 어, 쌀뜨물을 발효시킨 거죠. 네, 쌀뜨물을 발효를 어떻게 시키냐면은, 쌀 우리 보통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씻지 않습니까? 바로 한 번 씻어서 바로 이렇게 밥을 짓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씻을 때 그 물 모아가지고, 예, 거기다가 설탕 조금 넣고, 뭐 설탕도 아끼고 싶다, 예를 들어서 나 설탕 넣는 것도 아끼고 싶다 그러면 그냥 놔둬도 상관없는데, 설탕 조금 넣으면 더 빨리 발효가 됩니다. 어, 만약 설탕 아끼고 싶으면, 싶으면은 그 커피 우리 먹을 때, 막대 커피 먹을 때 설탕 조금 남겨가지고 그거 넣어도 됩니다. 네, 커피 조금 섞여도 상관없습니다. 상당히 좋죠. 그리고 또 우유 있죠. 우유 먹고 남은 거라든가 아니면 우유 이제 다 먹고 나서 씻을 때 그 물 넣어도 됩니다. 이건, 이건 완전히 뭐 천연 비료고, 이거를 며칠, 여름에는 뭐 한 이, 삼 일도 되고, 봄, 가을에는 뭐 한 일주일, 뭐 겨울에는 뭐 좀 더 길게 해야겠죠. 온도에 따라서 빨리 숙성도 되니까. 그 막걸리 같이 생겼죠. 네, 이거 이렇게 뭐야 적당히, 물론 아주 많이 숙성되면 여기다가 물을 섞어도 되지만, 그렇지 않으면은 요 상태로 그냥 우리가 넣어도 됩니다. 화분 같은데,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, 네, 조금씩, 너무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요. 적당히 이렇게 뭐 컵으로 따지면 반 컵 이하로, 네, 꾸준하게. 네. 저는 이걸 잘 써먹습니다. 뭐 보면은 주변에 우리가 비료, 천연 비료를 이용할 게 너무 많습니다. 이런 쌀뜨물도 그렇죠. 우유 남은 것도 그렇죠. 우유 씻을 때 그 물도 활용할 수 있죠. 하다못해 커피, 그 막대 커피에서 설탕 남은 거 이것도 활용할 수 있죠. 그리고 바나나 껍질 활용할 수 있죠. 그다음 계란 껍질 활용할 수 있죠. 이게 다 천연 비료입니다. 천연 비료. 네, 이걸 다 이렇게 활용하면은 구태여 비료를 따로 안 사도, 또 사도 조금만 사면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뿌리면은 뭐 꽃도 예쁘게 피고, 네, 지금 이제 사월 초순인데도 꽃이 많이 폈습니다, 지금. 네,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이제 좀 남은 거 조금 남기는 게 좋습니다. 새로 발효할 때 이게 도움이 됩니다. 다 쓰지 마시고 조금, 조금만 남기면은, 네, 금방 또 발효가 되니까요. 쌀뜨물 다 아껴서 천연비료.